앞에 붙어있는 거 1, 2, 3, 4 쭉 하면서 n까지 늘어나가죠. 등 차수열입니다. 그죠? 뒤에 붙어있는 걸 보니까 3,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n제곱이야. 등 비수열이죠. 그죠? 등차 곱하기 등비꼴의 수열을 멱급수라고 그래요. 구하는 방법, 등비수열의 공비를 곱한 다음에 뺍니다. 이게 S잖아. 밑에다 뭐 쓸 거야? 3S 쓸 거야. 이렇게 1 곱하기 3의 제곱, 2 곱하기 3의 세제곱, n-1에 3의 n제곱, n에다가 3의 n 더하기 1제곱이 되는 거예요. 빼면 여기가 이제 뭘로 모여 너네? 등비수열의 합이죠. 자, 마이너스 2s가 2분의 3의 3의 n제곱 빼기 1에다가 뒤에 뭐가 붙어있어? 얘가 붙어있지. 마이너스 2로 나누기만 하면 S가 끝나요. 이거 구해달라고 하죠. 구해달라고 하는 놈을 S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앞에는 30까지 등차 수열이고요. 뒤에 붙어있는 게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 수열이잖아. 그죠? 등비 수열의 공비인 2분의 1을 곱해요. 여기 오른쪽으로 오겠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지. 얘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되겠죠. 쭉 뺄 거야. 2분의 1이 1개, 제곱도 또 1개, 29제곱도 1개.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마이너스 30의 2분의 1의 30제곱. 여기가 다시 뭐다? 등비수열의 합으로 보이죠? 2배의 1 빼기 2의 30제곱분의 1이에요. 이렇게 맞니? 자, 그럼 얘가 2의 5제곱으로 바뀌면서 얘는 2 빼기 2의 25분의 1로 바뀝니다. 2분의 1 s가 는는는 하면서 이걸로 됐잖아. 그치? 그러므로 s는 뭐야? 그럼 얘 2배 하면 4 빼기, 여기도 2배 하면 2의 24분의 1 이렇게 되겠지.